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BMW 신형 S1000RR 바이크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 차량은 일단 이번 20년식 신형 BMW S1000RR 차량이고요. 차량 지금 데칼은 M 패키지 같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레이스 패키지예요. 지금 이번 S1000RR 같은 경우에 기존의 모델이, 구형 모델이 가지고 있던 그 짝눈 디자인을 과감하게 버리고 보시다시피 양쪽 대칭형 디자인을 가지고 왔어요. 대칭형 디자인을 가지고 와서 지금 뭐 angel eye 스타일이라고 하죠. 근데 외국에서는 뭐 돌고래를 닮았다고 dolphin 스타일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는 것 같은데, 정면 모습이 저는 사실 그 비대칭 디자인을 좀 더 싫어했기 때문에 지금 디자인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비대칭 디자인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대칭보다는 지금 대칭형으로 바뀐 이 디자인이 제 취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니신사의 마스터 실린더가 들어가고 저는 지금 우측에 카본 프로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뭐 머플러가 없는 것 빼고는 거의 반대쪽 디자인하고 동일한 대칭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swingarm 형상이 되게 복잡한 것 같아요. swingarm 형상이 복잡해서 뭐 디자인적으로 미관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제가 체인 관리를 해보니까 체인 청소를 하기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laughs> 솔 들어갈 자리가 거의 없어요. 여기 요 정도? 요 정도 자리만 솔이 들어가서 청소를 할 수 있어가지고 별로 뭐 딱히 그렇게 체인 청소를 정비를 자가로 하시는 분들한테 편의성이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뒤쪽 서스펜션 보시면은 지금 마르조키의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보시면은 마르조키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저 부분이 스티커가 아니라 각인이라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 rear tail lamp가 미등이 없어졌어요. 미등이 없어지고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미등, 비상등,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모두 겸하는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사이즈로 200 사이즈, 200에 55, 17인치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지금 S1000RR 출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머첼러의 RR이나 혹은 미쉐린의 파워 RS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최근에 3 compound 신품 타이어들이 많이 나왔는데도 3천만원 가까이 하는 이 바이크에 고작 2 compound 타이어 요 정도밖에 안 넣어준 거는 조금 저는 아쉬운 것 같아요. 3 compound가 지금 마일리지도 훨씬 좋고 성능도 조금 더 낫다고 알고 있는데 굳이 이 가격에 2 compound를 넣어줄 필요가 있었나 조금 좋은 거 넣어주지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어요. 리어 브레이크 캘리퍼 보시면은 네, 이번에도 여전히 리어는 브렘보 캘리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노멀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주조휠이 들어가고, 최상급의 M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카본 휠이 들어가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레이스 패키지는 이제 단조 휠이 들어가고 있어요. 알루미늄 단조 휠이 들어가고, 그래도 이것도 M 단조 휠이라고 네, M 마크를 이렇게 넣어준 모습 볼 수 있고요. 중통이 도시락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커서 소리가 정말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은 수준? 네, 그 정도 수준이고, 그래도 이제 보면은 엔진 커버나 뒤에 subframe 같은 부분이 색깔이 일반적인 뭐 금속 색보다는 약간 골드 빛깔을 띠는 재질로 해줘서 색깔이 조금 심심하지 않고 좋은 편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이제 브레이크 호스 빠지는 부분 보시면 되게 마음에 드는 게 클립으로 찝어놨어도 이제 R1처럼 이렇게 떠 있는 형태가 아니라 보시면 차대 안으로, swingarm 안으로 라인을 숨겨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BMW의 상징이었던 S1000RR의 상징이었던 아가미 카울 굉장히 작아진 상태로 보이고요. 지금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라이테크 가드들을 장착을 해놨는데, 요번에 라이테크 슬라이더가 굉장히 샤프하고 납작하게 나와가지고 외관을 크게 해치지 않는 선에서 디자인이 참 깔끔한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subframe 사이에 리어 브레이크, 오일 reserve 탱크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 아래쪽에 네, 엔진 오일 게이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 쪽을 보시면은 앞바퀴에도 이렇게 M 엠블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가드 쪽이 위쪽이 라디에이터 가드고 아래쪽에 있는 게 오일 쿨러 가드예요. 그 다음에 전륜 포크도 지금 마르조키사의 포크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서스펜션 느낌 되게 딱딱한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스티커가 아니라 각인이라 디자인 일체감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 이제 구형하고 제일 많이 바뀐 점 중에 하나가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가 지금 BMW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이제 기존에 그 BMW S1000RR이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을 사용을 하면서 소위 말하는 아스팔트에 냅다 꽂아주는 칼 같은 브레이크 제동력으로 유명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미국의 헤이즈사 브레이크로 바뀌었고, 시트가 딱딱하면서 그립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 시트가 굉장히 딱딱해요. 제가 전에 타던 야마하 R6 시트에 비하면 거의 돌 수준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굉장히 딱딱하고, M 패키지 시트는 더 딱딱해요. 과장 조금 보태면은 시트가 아니라 카울 위에 앉아서 운전하는 느낌? 엉덩이가 굉장히 아픕니다. 그 정도로 좀 딱딱한 시트를 가지고 있고, 이제 계기판이랑 레버 뭉치 쪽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왼쪽에 여기 이제 메뉴에 들어가서 메뉴를 조정할 수 있는 toggle 레버가 있고요. 그 다음 메뉴 진입 탈출할 수 있는 메뉴 버튼, TCS on off 버튼, 그리고 상향등 버튼이 있는데 상향등 버튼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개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한 번 눌리면은 상향등을 잠시 보내는 passing light, 그리고 이걸 자동차처럼 바깥쪽으로 밀어버리면은 상향등, 상시점등이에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깜빡이 스위치, <clears throat> 밑에 보시면은 클락션 스위치 있고요. 지금 바이크 가격에 비해서 솔직히 여기 top bridge 부분이 저는 두카티 파니갈레 정도로 예쁘게 절삭 parts를 좀 만들어서 달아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밋밋한 디자인에 절삭 부분이 조금 들어가긴 하는데 블랙이라 티가 안 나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레플리카답지 않은 열선 버튼이 있고, mode selector 버튼, 그리고 엔진 stop, on, kill 스위치 존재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BMW 신형 모델들에서 굉장히 핫한 6.5인치 TFT 디스플레이 계기판 사용하고 있는데, 이 계기판이 <clears throat> 굉장히 크고 시인성이 좋아요. 어느 정도로 크냐면 제가 지금 핸드폰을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노트 10 플러스보다 한 1인치 정도? 1인치 정도 폭이 짧은, 가로폭이 짧은 수준이고, 나머지는 뭐 거의 같은 수준, 오히려 세로는 약간 더 긴 수준으로 굉장히 시인성도 좋고 큼직큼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이크 key on을 해가지고 계기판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Key on을 하면 세레모니, 지금 굉장히 햇볕도 뜨겁고 밝은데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위에 보시면은 여기에 오일 게이지 표시되고 다이나믹이라고 해서 현재 모드가 표시되고, 이제 오일 게이지가 있는 부분은 메뉴 윗 버튼을 눌리면은 정보가 바뀌게 돼 있어요. 총 주행거리, trip 1 주행거리, trip 2 주행거리, 그 다음에 trip 1에서의 평균 연비, trip 2에서의 평균 연비, 그 다음에 주행시간, trip 1 주행시간, trip 2 주행시간, trip 1, trip 2 각각의 휴식시간, 그 다음에 trip 1, trip 2 각각의 평균 속도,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은 바이크가 지금 기울어 있기 때문에 표시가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남은 연료를 가지고 주행할 수 있는 주행거리까지 나오고, 레플리카 주제, 그 다음에 남은 연료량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메뉴에 들어가면 이제 toggle 스위치하고 메뉴 버튼으로 조정을 하는데 My Vehicle이라고 차량 정보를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들어가시면은 냉각수 온도, 그 다음에 주유소까지 갈 때까지 남은 연료로 주행 가능한 거리, 배터리 전압, 타이어 공기압 정보 나오고요. 그 다음에 trip 1, trip 1 이름이 onboard computer고 trip 2 이름이 trip computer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tire pressure라고 해가지고 제일 아래쪽에는 스펙 공기압, 그러니까 권장 공기압이죠. 2.5, 2.9로 돼 있고 제일 위에는 actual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실제 공기압이 표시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저 짧은 글자가 없는 부분은 이제 실제 공기압과 스펙 공기압의 편차 소수점 자리까지 표시돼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음 점검까지 남은 거리, 일자 거리 이렇게 표시되고 있어요. 그 다음 메뉴를 한 칸 위로 나오면 이제 스포츠가 스포츠 모드로 바뀌는 게 아니라 스포츠 디자인 계기판으로 바뀌는 거예요. 들어가시면 이게 스포츠 디자인 1, banking각이 센터에 표시가 되고 왼쪽에는 DTC라고 해서 BMW의 Dynamic Traction Control, 그러니까 traction control의 개입 정도가 표시가 되고 왼쪽은 최대, 그리고 오른쪽은 현재 수치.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은 최대, 왼쪽은 현재 수치. 그러니까 최대라는 게 내가 지금 시동을 걸고 주행하면서 기록된 최대 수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banking 각도 가운데 흰색 글씨는 현재 수치, 그 다음 왼쪽 오른쪽에 max라고 표시된 파란색 글자는 좌 banking각 최대 수치, 우 banking각 최대 수치를 나타내고 있어요. 스포츠 디자인 2로 들어가면은 이제 lap time 중심의 세팅이 돼가지고 banking각은 표시가 되지 않고, 잠시 전화 좀 <laughs> 받고 오겠습니다. 네, 하필 전화가 와가지고. 어쨌든 스포츠 디자인 2가 lap time 우선으로 표시되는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스포츠 디자인 3로 넘어가게 되면 lap time, banking각, DTC 개입 정도가 다 표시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원형의 RPM 게이지가 아니라 기본 모드처럼 일자 바 형태의 RPM 게이지를 가지고 있고요. 스포츠 디자인 계기판은 요게 끝이에요. 근데 이제 자기 입맛에 맞게 골라서 쓸 수 있는 거, 자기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내비게이션 항목은 국내에서는 지원되지 않는 부분이에요. 지금 유럽 사양이랑 국내 사양이랑 맞지 않는 게, 국내 사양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이 지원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cruise control이 들어가지 않아요. SOS 버튼도 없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들어가면 미디어랑 telephone이 있는데, 미디어랑 telephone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바이크 세나랑 핸드폰을 동시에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시에 연동을 시키면은 핸드폰에 있는 노래들을 재생 목록을 돌려가면서 재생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아직 펌웨어 업데이트를 안 돼서 노래가 저렇게 제목이 네모로 나옵니다. 한글 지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한글 지원이 되고 한글로 제목을 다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영어는 나오긴 하는데 거의 다 뭐 국내 노래들이라 제대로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영어 제목, 영어 가수 돼 있는 건 제대로 표시가 되고요. 주행 중에 이제 세나를 건드리거나 핸드폰을 조작할 필요 없이, 핸드폰 조작 없이 바이크 계기판에서 모든 조작이 가능하고, 전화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활성화된 전화, 그리고 <laughs> 핸드폰에 있는 전화번호부 다 깨져 있죠. 글씨가 아직까지 전화번호부 다 있고, 그 다음에 통화 목록 다 나와 있고요. 찾아서 전화 다 걸 수 있어요. 걸고 받고 전부 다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세팅 넘어가시면은 세팅에서 race track이라고 해서 프로 레이스 모드, 레이스 프로 모드 활성화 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저는 지금 기본 모드로 타기 때문에 비활성화를 시켜놨고, 기본 모드 상에서는 이렇게 모드를 변경을 하면 rain, road, dynamic, race 네 가지 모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걸 활성화를 시켜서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모드가 바뀝니다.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모드가 기본이 레이스고요. 레이스 프로 1, 레이스 프로 2, 레이스 프로 3. 레이스 프로라고 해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고 그냥 개인의 성향에 맞는 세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레이스 모드를 활성화시키면 여기 전기 코드 같은 이 모양이 뜨고, 레이스 프로 모드를 활성화시키면은 이제 세나나 핸드폰이 연동은 돼 있어도 작동은 하지 않아요. 네, 조작이나 다른 잡음이 들어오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한 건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차단을 시켜 놓은 상태고, 라이트 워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킷 들어가서 요 사이드 미러를 떼시거나 리어 램프를 떼셨을 때, 리어 번호판 키트을 떼셨을 때 이제 전기가 물려 있는 요 지시등들이 빠지잖아요. 빠지게 되면은 전선이 빠져 있다고 에러 코드가 뜨는데, 그거를 이제 끄고 켜는 트랙 들어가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고, pit lane limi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트에서, 트랙에서 피트에서 일정 속도 이하로 주행을 해야 되니까 limit를 걸어가지고 피트에서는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레이스 프로 모드에서 각각의 개별 세팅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요. 세 개에서 각각 또 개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엔진 출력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엔진 출력이 숫자가 낮을수록 출력이 높은 거예요. Source Race라고 해가지고 레이스 기반 모드에서 가지고 온 엔진 출력 세팅이고, 이제 throttle response라든지 토크, 그 다음에 관성주행 이런 거에 대해서 각각의 단계에 따라 어느 정도 개입을 하는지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레인 모드 같은 경우에는 off throttle acoustic not active, 그러니까 관성주행을 지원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낮은 기어에서 조금 더 낮은 토크가 발생을 하고 throttle response가 굉장히 부드럽다고 되어 있는 거고, 넘어갈수록 이제 엔진 반응이 강해지는 거예요. 엔진 브레이크 설정도 있습니다. 이제 최소한의 엔진 브레이크 개입, 그 다음에 중간 정도의 개입, 요건 굉장히 엔진 브레이크가 개입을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엔진 브레이크 개입이 적을수록 관성주행을 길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raction이라고 해서 DTC, traction control 개입 정도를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뭐 성능 위주냐 안정성 위주냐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wheelie control 해가지고 또 이제 wheelie가 안 일어나느냐, 어느 정도 일어나느냐, 굉장히 많이 일어나느냐, 이 정도 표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ABS 설정, ABS 설정에서 이제 보시면은 레인 모드로 됐을 때는 모두 강하게 max 수치로 개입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낮춰서 road 모드로 가면 rear lift나 ABS Pro는 medium으로, dynamic으로 가면 이제 rear lift나 ABS Pro가 최소한으로, 레이스 모드로 가면 두 개 꺼지고 ABS 개입 정도를 최대한 낮추면 거의 다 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DDC, dynamic damping control 세팅이고, 각각 14단계씩 front damping, 그 다음에 rear compression, 그 다음에 rear rebound 조절 가능하시고, 리셋은 요 Race Pro 모드 1, 2, 3 각각에 들어가서 리셋할 수 있는 기능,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아직까지 저걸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끄고, vehicle 세팅 들어가시면 이제 RDC라고 해서 타이어 공기압, 그 다음에 HSC Pro, HSC Pro가 hill start control, 그러니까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뭐 auto hold 기능 겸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인데, 이제 브레이크를 잡았다 뗀으로써 수동으로 작동하게 할 것이냐, 아니면 정차 상태를 3초 이상 유지하면 자동으로 작동하는 auto 상태로 둘 것이냐, 저는 수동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p timer 조작에 대한 방법들 설명 나옵니다. 그리고 damping control 초기화시키는 calibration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세팅 들어가시면 이제 날짜, 시간, 그 다음에 연비 같은 경우에 단위, 공기압 단위, 온도 단위 설정 각각 가능하시고, 언어는 아직까지 한국어는 지원을 하지 않고 있어요. <clears throat> 커넥션은 들어가시면은 이제 핸드폰 연결하고 세나 연결하고, 그 다음에 뒤에 타고 있는 동승자 헬멧도 세나 연결을 해서 같이 이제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거고요. 디스플레이는 들어가시면은 밝기 조절 가능하시고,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에 표시할 정보들, 표시하지 않을 정보들 설정해서 꺼두시면 되는 거고, 인포메이션은 들어가시면은 차량 라이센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버전 들어가시면은 소프트웨어 버전 나와 있고요. 펌웨어 버전 확인해서 이제 업데이트 가능하신 거고, reset all 하시면은 전부 리셋. 네, 요게 계기판의 전부예요. 일단 전체적인 시인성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시인성이 주행 중이든 낮이든 밤이든 제가 봤을 때는 시판 중인 바이크 중에서는 거의 뭐 최상급의 시인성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일 것 같습니다.